2020년 10월 20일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메모리 부문 사업을 인수했습니다. 그 인수 가격이 지금 100억 달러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에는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인텔의 메모리 부문 사업 부문은 2019년에 44억 달러의 매출, 올해는 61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데, 사실 인텔이 이쪽 부분에서는 흑자가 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올 1분기에 잠깐 흑자로 터닝한 것이 인텔의 메모리 사업 부문입니다. 자, 이 사업 부문을 100억 달러에 인수했다. 그러니까 매출이 뭐 1년에 한 50억 달러 내외 정도가 난다고 생각을 하지만 마진이 그렇게 나지 않는 사업 부문에서 하이닉스가 100억 달러라는 적지 않은 금액으로 인수한 것, 이것은 그렇게 주가에 좋은 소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말씀드린다면 이번 인수를 통해서 하이닉스는 삼성전자에 이어서 기존의 인텔의 점유율 11.5%까지를 하이닉스가 인수하게 된다면 뭐 20%, 30%, 20%가 넘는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메모리 사업 부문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과점 형태로 시장을 지배하는 것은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으나 이 부분에서의 마진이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지금의 이 거래로서는 SK하이닉스의 긍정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연인지 인텔의 주가가 이 딜이 발표된 이후로 상승하고 있고, 지금 우리 시각으로 2020년 오전 시간인데도 인텔의 지금 장전 거래는 지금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2020년 10월 이 시점에서 보면은 SK하이닉스가 너무 비싸게 인수했다라는 생각. 그래서 주가에는 그다지 긍정적이지 못할 것이라는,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